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생활정보 코너입니다. 경험에서 발견한 잔디밭 관리 요령입니다. 뽑아도 뽑아도 나는 잔디밭의 잡초 어떻게 뽑을 것인가, 그 시기와 뽑는 방법입니다.
전원을 살든 아니면 단독주택을 살면서 이 잔디를 가꾸는 것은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렇게 잔디는 잔디 깎는 기계를 이용해서 깎고 깎아도 또 자라고 깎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잔디에는 잔디와 유사한 잡초들이 실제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보이십니까? 이 바로 이런 파리, 파랭이, 파랭이에요. 이것은 잔디와 거의 같습니다. 이 모양이 잎이 거의 같기 때문에 잔디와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즘철 팔월, 구월, 구월 가을에 접어들면은 이 이파리가 다릅니다. 다른 잔디하고는 완전히 구분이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잔디가 이 보시면은 이렇게 완전 색깔도 다릅니다. 잔디하고 이 잎의 색깔도 다르고 줄기의 모양도 달라요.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 뿌리채 뽑아줘요. 뿌리채 뽑아줘야 다시 나지를 않습니다. 이것은 특히 길거리 잔, 모래밭 같은 데서 많이 나는 이 잡초예요. 파랭이라고 그러죠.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완전 잔디와 구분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해서 뽑아서 그대로 뽑으면은 그대로 뽑힙니다. 잔디와는 완전 구분되는, 잔디와는 완전 구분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잔디밭에 나는 이 파랭이 잡초를 뽑기가 아주 좋은 철입니다.
네, 이것도 완전 아, 잡초 파랭이입니다. 파랭이고 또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파랭이. 하하, 잡초가 이제 많이 났네요. 그리고 요즘 이 파랭이는 거의 꽃이 피는 시기입니다. 꽃이 펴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죠. 이게 꽃이 핀 거예요. 그 옆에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바로 이렇게 아주 잡초가 이렇게 무성하게 이렇게 자라는 이게 바로 잡초입니다. 이런 녀석들은 요즘에 이렇게 이렇게 꽃이 핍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잔디와 유사한 이런 잡초를 뽑기가 아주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것을 뽑아내겠죠. 근데 뽑기 전에 이 부분을 한번 잔디 깎는 자그마한 기계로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과연 깎고 나서 일반 잔디와 이런 잡초가 구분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잔디를 한번 깎아보겠습니다. 잡초가 있던 것을 이렇게 깎고 나면 실제 잔디와 나머지가 구분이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쭉 한번 당겨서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전혀 표시가 나지 않는 그런 겁니다. 잔디와 거의 구분을 할 수 없습니다. 아주 가까이 다가가, 다가갔을 때 이제 구분이 좀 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이시죠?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잡초입니다. 파랭입니다. 파랭이. 이런 것들 이것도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이번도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깎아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깎고 나면은 거의 구분이 안 됩니다. 구분이 안 돼요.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 가을철에 이렇게 꽃이 필 때 이렇게 손으로 하나 쭉 뽑아내 버리면 뽑기가 아주 편한.
뿌리채 뽑아줘요. 뿌리채 뽑아줘야 다시 나질 않습니다. 이것은 특히 길거리 잔, 모래밭 같은 데서 많이 나는 이 잡초예요. 파랭이라고 그러죠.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완전 잔디와 구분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해서 뽑아서 그대로 뽑으면은 그대로 뽑힙니다. 잔디와는 완전 구분되는, 잔디와는 완전 구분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잔디밭에 나는 이 파랭이 잡초를 뽑기가 아주 좋은 철입니다. 물론 호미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톡톡 찍어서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손으로 장갑을 끼고 이렇게 쓱 뽑으면은 이것만 쓱쓱 뽑힙니다. 장갑을, 이런 면장갑을 끼고 하시는 것도 좋겠지만은 실제는 면장갑이 없어 손으로 뽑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도 파랭이 이런 부분도 이렇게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잔디에 나는 이런 잡초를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또 이 상태에서 잔디를 잘라줘 버리면은 구분이 거의 되지 않습니다. 이거하고 실제 이곳은 잔디, 완전 잔디가 있는 곳입니다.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른 후에는 잘 파, 구분하기 힘들어서 뽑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조금 자란 상태에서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완전 구분되는 겁니다. 색깔도 완전 다릅니다. 색깔이 완전 다릅니다. 자, 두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손에 가진 것이 일반 잔디입니다. 잔디고 이것이 바로 잡초형 파랭이, 파랭이, <laughs> 파랭이 완전 구분되죠. 가을철에는 이렇게 낙엽이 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주 구분됩니다. 그래서 찾아서 뽑기가 아주 쉽습니다.
잔디밭에 나는 잡초와 유사한 파랭이를 뽑는 시기와 그 방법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